정책개발 프로그램인 청송어람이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청송군이 코로나19 일상회복 단계인 지난 6월까지의 코로나 대응 추진 경과를 담은 백서를 발간했습니다. 행정안전부의 맞춤형 골목경제 활성화 공모에 달빛 내려앉은 달기 약수거리 활성화 사업이 선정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와이드 청송입니다. 정책개발 프로그램인 청송어람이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신규 공무원으로 구성된 청송어람은 창의적인 마음으로 군정시책을 발굴하는 공무원 직무능력 향상 프로그램입니다. 청송어람에 참가한 신규 공무원들은 정책개발 능력 향상을 위한 보고서 작성과 워크숍을 진행했으며 그동안 준비한 결과물을 발표하고 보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군은 보고회에서 제안한 아이디어를 실제 사업으로 이어지도록 할 방침이며 우수 정책 제안팀을 선정해 정책 제안을 활성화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새로운 정책 제안을 위해 하향식 소통 구조가 아닌 자유로운 의사소통이 가능한 업무 환경 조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청송군이 코로나19가 발병한 2020년 1월부터 일상회복 단계인 지난 6월까지의 청송군 코로나 대응 추진 경과를 담은 백서를 발간했습니다. 백서는 코로나 대응을 위기와 헌신, 공존과 상생, 협력과 나눔, 기억과 기록 등 5개 분야로 나눠 시간에 따른 구체적 내용과 사진, 방역망 구축, 의료진 체험 수기와 주민들의 노력 등 그동안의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청송군은 유사한 상황이 다시 발생할 경우 참고할 수 있는 지침서로 백서를 활용할 계획입니다. 행정안전부의 맞춤형 골목경제 활성화 공모에 달빛 내려앉은 달기 약수거리 활성화 사업이 선정됐습니다. 군은 2년 연속 골목경제 활성화 사업에 선정됐으며 이번에 선정된 사업은 사업비 20억 원을 들여 수변데크와 경관 조명을 설치하고 복합 문화공간과 체험 관광 플랫폼 조성 등이 추진됩니다. 또 달기 약수탕 골목경제 공동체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지역 주민과 상인이 주도적으로 참여해 과거 달기 약수탕의 명성을 되찾겠다고 밝혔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이번 사업을 계기로 노후된 약수탕 주변 환경을 개선하고 다시 찾고 싶은 청송군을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추진하는 우리 동네 명품 먹거리 조성 사업에 주왕산 산소맛길이 선정됐습니다. 주왕산 산소맛길 조성 사업은 사업비 10억 원을 들여 보행자 도로와 5개 영업장 등을 정비하고 신메뉴를 개발하는 등 명품 먹거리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주왕산 상가지구는 지난해 골목경제 회복지원 사업에도 선정돼 이번 사업과 연계해 상권 활성화에 도움이 될 걸로 기대됩니다. 군은 주왕산 상가지구에 연간 관광객 100만 명이 다녀간다며 지역에 특화된 먹거리를 개발해 청송 관광의 중심지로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27회 노인의 날 기념행사가 청송국민체육센터에서 열렸습니다. 노인의 날 기념식은 국가 발전의 중추적 역할을 해온 어르신들에게 감사를 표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행사에는 어르신 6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공로자 표창과 기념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심종택 대한노인회 지회장은 지역사회의 어른으로서 모범을 보이고 의식과 행동 양식도 변화돼야 한다며 노인으로서 도리와 역할을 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군은 우리 지역 인구의 40%가 노인이라며 노인복지와 일자리 창출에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정신건강의 날을 맞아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정신건강의 날은 정신질환에 대한 편견을 해소하기 위해 세계보건기구와 세계정신건강협회가 제정한 세계정신건강의 날입니다. 센터는 앞서 중장년 정신건강 증진을 위해 소셜 다이닝 프로그램을 운영했으며 행사 참가자들은 소셜 다이닝 프로그램을 통해 배운 반찬을 활용해 도시락을 만들고 정신질환자와 치매 가구에 도시락을 전달했습니다. 센터는 건강한 청송군을 만들기 위해 정신건강 증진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향교서원 문화재 활용 사업의 하나로 소원공원과 청송향교에서 청송월하 행사가 열렸습니다. 향교서원 문화재 활용 사업은 폐쇄적인 공간으로 인식되던 향교와 서원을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문화공간으로 만드는 사업으로 문화재청과 경상북도의 후원으로 지난 2017년부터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송향교 야간개장과 청송백자 전통차 체험, 퓨전 국악공연 등이 펼쳐졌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청송월하를 통해 가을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시간을 보냈길 바란다며 향교를 활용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이 단풍철 주왕산을 찾는 관광객이 늘어날 걸로 보고 특별 교통대책을 추진합니다.
오는 11월 12일까지 기존 도로의 갓길 등을 이용해 임시 주차장을 조성하고 주말 동안 차량 통제와 주차 안내를 위한 인력을 투입합니다. 청송군은 단풍 절정기에 주왕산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안전하고 편리한 교통 환경을 제공해 산소카페 청송군의 도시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고 맑고 깨끗한 자연환경을 대대적으로 홍보한다는 계획입니다. 청송군이 FTA기금 과수 고품질 시설 현대화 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과수시설 현대화 사업은 자유무역협정, 즉 FTA 체결에 따른 농업 분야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 매년 실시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2012년 3월 15일 이전 조성된 사과와 복숭아, 자두과원으로 농업 경영체의 필지를 등록하고 사과 의무 자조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지원 분야는 관수관비, 방풍망시설, 배수시설, 야생동물 방지시설과 품종 갱신 등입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사람은 이달 31일까지 읍면사무소 산업팀 또는 생산유통통합조직, 출자출하 조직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단 농업인의 연간 소득이 3,700만 원 이상인 자와 국공유지 하천부지는 제외됩니다. 청송군이 외국인 계절근로자 도입을 희망하는 농가를 대상으로 신청을 받습니다. 도입 대상은 결혼 이민자의 사촌인의 가족이나 청송군과 업무 협약을 맺은 필리핀 등 외국 지자체 주민입니다. 신청은 이달 27일까지 주소지 읍면사무소 산업팀으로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12월 중 배정 인원이 확정될 예정이며 농가 설명회를 개최한다는 계획입니다. 군은 외국인 계절근로자 도입으로 지역의 일손 부족 문제 해소에 큰 도움이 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권태준 청송군의회 의장이 수산물 소비와 어촌 휴가 장려 챌린지에 동참했습니다. 이번 챌린지는 우리 수산물 소비를 촉진하고 어촌 지역 휴가를 장려하기 위해 지난 7월 조승환 해양수산부 장관을 시작으로 추진됐습니다. 권태준 의장은 윤경희 청송군수의 지목을 받아 참여했으며 수산물 소비 촉진 문구를 들고 사진을 촬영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